이번 주일은 종교개혁 주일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는 매년 다른 교회에 비해서 한 달 앞당겨서 시월 마지막 주일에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교회에서 삼 년 만에 원주 서지방 부흥회를 했습니다. 참 오랜만에 부흥회라고 하는 말을 들어본 것 같습니다. 부흥회 기간 동안 제 스스로 은혜도 많이 받고 제 영혼의 새로운 각성과 살아 움직이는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지난 목요일, 금요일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회 제삼십오 회 총회가 서울 광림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 우리 감리교회가 나가야 될 표현은 영성의 회복, 교회의 회복, 그리고 세상의 빛입니다. 부흥회라고 하는 부흥이라고 하는 말과 회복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말에 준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회복하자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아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움을 향해서 변화되어 가기는 보다는 변질되어 썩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지요. 그래서 회복하자고 하는 것인데, 회복이라고 하는 말은 본래의 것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성을 회복하고 교회를 회복하고 세상의 빛이 되려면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뭘 회복할 게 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안에 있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가고 싶어도 우리 힘으로 뭔가 노력을 해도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없는 것이지요. 회복되지 않으면 부흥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느냐라고 빈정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라기서를 통해서 내가 앞으로 너희에게 사자를 보내고 그가 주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할 것이고 너희가 기다리는 그 주가 어느 날 성전에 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게 하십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세례 요한 같은 분이죠. 그리고 때가 됐을 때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역할을 하시는 겁니다. 다리를 놓아주시는 것이지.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언약의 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깨끗하게 만드시는 일입니다. 금을 연단하는 불과 같이, 표백하는 잿물같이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공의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처음 한 설교가 회개하라, <coughs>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전에 예수님께서 가보니까 비둘기를 파는 사람, 양을 파는 사람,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뒤엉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상을 엎으시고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라고 하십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성전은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다른 일을 하다가 보니까 정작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잃어버리거나 본질을 왜곡시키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너희가 이러이렇게 이야기를 들었겠지만 나는 너희에게 새롭게 말을 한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기도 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너희는 들었겠지만 내가 다시 말하는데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는 말을 너희가 들었지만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그 사람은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겠지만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면 왼편 뺨을 돌려대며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주라. 누군가를 구제하고 생색을 내려고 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랬습니다. 시장 어귀에서 기도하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골방에서 기도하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께 보이려고 기도하라. 이 모든 말씀이 사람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려고 하는 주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의 잣대는, 기준은 말씀이 되어야 되겠지요. 세상에서 누가 가장 강한 사람인가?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말씀으로 깨끗해져야 됩니다. 깨끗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교회나 사람이나 깨끗하고 정결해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쓰는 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하는 방법의 첫째는 연단을 통해서 그를 정화시킵니다. 우리가 금을 녹이고 은을 녹여서 정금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는 다 녹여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함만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야 깨끗하고 성숙해지는 것이지요. 우리 중에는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불타는 용광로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또한 그런 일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게 경제적으로 사업이 어려워지는 일일 수도 있고 원치 않는 질병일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 있다면 우리는 손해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켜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교만하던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약했던 사람이 강해지고 미숙했던 사람이 성숙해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얘기했고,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하게 이룰 때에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 중에서 연단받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까? 고난에 처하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겸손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여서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시험은 우리를 정화시키는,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왜 내게 이런 일이 왔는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지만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야곱의 자손들이 결코 멸망당하지 않을 거다. 내가 택한 백성은 결코 소멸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소멸되지 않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넘어지고 까지고 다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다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세일의 특별 새벽기도회가 성령에 대해서 세일의 동안 성령에 대해서 자세히 풀고 성령의 경험을 하게 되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새벽기도 때에 성령의 충만함, 성령께서 나를 치료하심, 성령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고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을 알고 경험하고 성령 충만함과 치료하심과 회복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세일의 새벽기도 때에 집중하시고 시간 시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까지 나올 수 있는 형편이 아니라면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실시간 중계하는 방송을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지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치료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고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강한 백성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교회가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 또 하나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돌아와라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모든 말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것이지. 돌아오라 라고 하는 말씀은 회개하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다시 말하면 지금처럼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가 왜 축복을 잃어버렸을까요? 우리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하나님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봉사한들 그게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야, 세상에 보니까 저 악한 놈들이 더 잘 살고 하나님이 있다면 나를 심판하라고 큰 소리 치는 놈들이 심판을 받지 않는 걸 보니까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도 하고 환경에 탓하기도 하고 사람을 탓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좀 변하기를, 세상이 달라지기를, 내 사람이 달라지기를 원하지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탕자라고 하는 뜻이 뭡니까? 죄를 지은 사람, 세상 말로 나쁜 놈, 불한당, 타락한 사람, 흥청망청 돈을 다 쓰고 거지가 된 사람을 말합니다. 배가 고프니까, 힘드니까, 시련이 오니까 아들은 회개하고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아들은 그만두고 품꾼이라도 해야 되겠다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지요. 돌아온 탕자의 이 작은 아들이 한 짓은 다 잘못했지만 딱 하나 잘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아버지께로 돌아온 것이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감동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버지는 작은 돌아온 작은 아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저 멀리 있는 아들을 아버지는 알아보고 한숨에 달려와서 아들을 껴안습니다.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잔치를 벌입니다.
잘못됐다라고 하는 말 한마디만 하면 끝나는 거를 죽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입니다. 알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사람, 바보 같은 사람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뭘 회개해야 할까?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갈 수 있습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네, 저희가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도대체 뭘 해야 돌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떤 대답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까? 그래? 그러면 기도 열심히 해라. 전도 열심히 해라. 열심히 말씀 듣고 순종해라. 열심히 봉사해라. 이렇게 대답이 나와야 뭔가 흐름에 맞는 것 같은데 갑자기 말라기서의 선지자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그랬습니다. 여태까지 영적인 얘기하다가 갑자기 돈 얘기가 잘 맞지 않는 것 같지요. 도대체 이야기를 왜 하셨을까? 갑자기 은혜가 안 되는 메시지가 들리는 것 같지요. 그러나 성경은 헌금의 문제가, 물질의 문제가 가장 기초적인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물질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의 영적인 상태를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과 싸우고 바알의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이나 다 쳐 죽이는 사건을 보았으면서도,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단을 불태우는 장면을 보았으면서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바알과 아세라를 떠나지 못했을까? 물질 때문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신은 물질의 신입니다. 돈의 신이지요. 부여하게 하는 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긴 섬기는데 자기한테 물질을 준다라고 하는 이 두 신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냐 물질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누가 우선이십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영적인 생활이 안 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은 업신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했습니다. 십일조와 봉헌물은 누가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우리에게 세 가지의 회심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가슴에 회심이 있어야 하고, 둘째는 정신에 회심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돈지갑에 회심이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오늘 삼 장 팔 절 말씀을 다른 성경으로 번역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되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나의 것을 훔치고도 우리가 주님의 무엇을 훔쳤습니까? 라고 되묻는구나. 왜 십일조 헌금을 안 했냐? 이렇게 물어보면 좋을 텐데 왜 내 것을 훔쳐갔느냐? 왜 도둑질했느냐? 이렇게 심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지요. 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우주 만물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갑자기 대답을 안 하십니까? 여러분, 우주 만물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누구 것입니까? 이 대답이 분명해야 됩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교회에게, 우리에게 쓸 것과 살 것과 모든 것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셨는데 맡긴 것에 대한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십일조와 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게 맡겨진 것이 많이 있는데 이것이 누구 거냐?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표시가 십일조와 봉헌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너에게 맡겼다. 그 가운데서 십의 일은 손대지 말아라. 십일조에 손대지 않는 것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예배 끝나고 가는데 누가 여러분에게 백만 원을 주면서 아유 권사님 백만 원 가지세요. 그리고 필요한 데 쓰세요. 그런데 저 십만 원만 주세요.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그것도 안 줄라 그래. 자기 돈도 아닌데 백만 원을 주면서 십만 원만 달라고 하는데 안 주는 게 말이 됩니까? 단위가 작아서 그렇습니까? 좀 키워봅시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일억을 주면서 권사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일억 이거 쓰시고 저한테 천만 원만 주세요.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일억 천만 원은 주는데 십만 원은 못 주고 그래요? 그런 일이 생기겠어 그러는 거죠, 사실은. 네? 저는 누가 만 원 주고 천 원만 주세요 하든, 백만 원을 주고 십만 원만 달라고 하든, 일억을 주면서 천만 원을 달라고 하든, 나는 매일매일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신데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는데 청지기는 주인에게 감사하고 주인의 뜻에 맞게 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에 먹을 것이 지천에 깔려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 먹고도 남을 정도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건 다 따먹어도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아라. 그것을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얘기했습니다. 순종에 대한 테스트입니다. 이 모든 건 네가 마음대로 먹어라. 여기 있는 거 다 네가 사용해라. 그러나 선악과 이거 하나만큼은 따먹지 마라. 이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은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 그런데 어떻게 되는지 잘 아시지요?
여러분, 왜 주일 성수하십니까? 단풍도 아름답고 지금 밖에 나가면 그냥 지금 마지막 때인데 오늘 같은 날 그냥 차를 타고 설악산을 가든지 내장산을 가든지 가셔야 되는데 왜 교회 오셨습니까? 갈 형편이 안 돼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것이 우리 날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는 주님의 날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십일조 하는 것이 왜 어려울까요? 헌금하는 것이 왜 어려울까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억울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내게 가져온 이것, 병든 것, 저는 것, 눈먼 것, 세상 사람들도 안 받는 것 갖고 나한테 와서 복을 달라고 하냐? 차라리 성전문을 누가 닫아 걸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거지요. 십일조는 엄밀한 의미에서 헌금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인에게 빌린 돈을 돌려주면서 생색낼 이유가 없지요. 십일조를 철저하게 한다는 의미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고 하는 의미일 뿐입니다. 봉헌물이 뭡니까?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고 남은 구십 퍼센트 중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인의 뜻을 위해서 내가 선교하고 구제하고 건축하고 감사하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지요. 주님께서 왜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난해서 하나님께서 이거 드시려고 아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고백을 듣고 싶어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온전하게 하느냐 안 하느냐는 여러분의 믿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십 절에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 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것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온전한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려도 온전한 십일조, 감사 헌금을 해도 온전한 것, 예배를 드려도 온전한 것, 봉사를 해도 온전한 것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온전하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태도입니다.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이 아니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어떤 복을 주시는지 시간이 모자라서 다 말씀드리진 않지만 말라기 삼 장에 보면 다 나옵니다. 믿어지면 온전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믿어지지 않는다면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온전하게 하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한번 시험해 봐라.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붓는지 안 붓는지 너희가 한번 나를 시험해 보라 얘기하십니다. 신앙은 머리로 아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실천하고 실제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물질의 십일조뿐만 아니라 시간의 십일조, 재능의 십일조 정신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받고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어려울 때입니다. 세상이 어려워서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못해서 어렵다고 생각해 보지는 않으셨습니까? 말라기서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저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예배, 온전한 예물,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어떻게 지키시고 어떻게 복을 주시는지를 날마다 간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